담장 아래의 외침, 무릇 억울한 외침이 한낱 담벼락에 부딪혀 쓰러지는 메아리에 불과할까? 아니면 세상을 뒤흔드는 거대한 파문의 시작이 될 수 있을까? 조선 후기, 숨막히는 권위와 신분의 벽 아래 한낱 미약한 개인의 절규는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인가? 일. 한양의 여름, 절박한 선비 찌는 듯한 더위가 한양 도성 위로 쏟아져 내리던 미실 무렵이었다. 가난한 선비 서은우는 병든 홀어머니를 생각하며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해진 무명옷 위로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으나 창백한 그의 얼굴에는 더위보다 깊은 시름이 어려 있었다. 손에 쥔 낡은 의서 한 권이 그의 유일한 희망이자 절박함의 증거였다. 어머니의 병세는 날로 악화되어 이제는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궁궐 내의원에만 있다는 희귀약재에 대한 정보를 얻거나 규장각의 의서를 열람할 방법을 찾아 나선 길이었다. 웅장한 광화문 앞에 다다른 서은우는 그 위용과 삼엄한 경비에 저도 모르게 주눅이 들었다. 문을 지키는 나장들의 날카로운 눈빛과 이따금씩 터져나오는 거친 호령 소리는 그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그 중에서도 유독 험상궂은 인상의 박만호라는 나장은 멀리서 보기에도 위압적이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궁궐 문턱을 넘을 수 없음을 직감한 그는 혹시 아는 사람을 통해 작은 도움이라도 받을 수 있을까 하여 궁궐 주변을 하염없이 서성였다. 그때였다. 번듯한 비단 도포에 갓을 쓴 누가 보아도 유족해 보이는 중년의 사내가 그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젊은 선비께선 무슨 근심이 그리 깊으시오? 자칭 김진사라 밝힌 사내는 서은우의 딱한 사정을 듣고는 너털 웃음을 터뜨리며 그의 어깨를 툭 쳤다. 허허, 딱하게 되었구려. 내 마침 내의원에 아는 의관이 있으니 내가 힘써 자네의 사정을 전해보겠네. 김진사의 능글맞은 미소와 자신감 넘치는 말투에 서은우는 꺼져가던 희망의 불씨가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다. 이. 위험한 접근. 김진사는 서은우를 이끌고 인적이 드문 궁궐의 후미진 담장 근처로 향했다. 일반 백성들의 출입이 엄격히 통제된 구역이었다. 이곳에서 잠시 기다리시게. 내가 사람을 불러 자네를 안내하도록 하지. 김진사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남긴 채 담장 안으로 홀연히 사라졌다. 홀로 남겨진 서은우는 초조하게 담벼락에 기댄 채 기다렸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담장 너머에서 희미하게 약초 다듬는 소리와 책 읽는 소리가 들려왔다. 어머니의 병을 고칠 수 있다는 생각에 잠시 넋을 놓았던 탓일까? 그는 자신도 모르게 금지된 경계 안으로 한두 발짝 발을 들여놓고 말았다. 발밑에 마른 풀잎이 부스러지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바로 그 순간이었다. 네 이놈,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기웃거리느냐. 필시 불순한 놈이로구나.
매서운 눈초리에 박만호가 귀신같이 나타나 고함을 질렀다. 그는 순찰 중이었던 것이다. 서은우는 심장이 멎는 듯한 공포에 휩싸였다. 나 나장님, 소인은 결코 불순한 의도가 아니오라. 잠시 길을 잘못 들었을 뿐입니다. 부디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는 다급하게 자신의 절박한 사정을 설명하려 했지만 박만호는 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고 더욱 거칠게 몰아세웠다. 흥, 네 놈의 그 뻔한 수작을 내가 모를 줄 아느냐. 당장 이놈을 포박하라. 소란을 듣고 담장 안에서 김진사가 얼굴을 내밀었다. 그러나 박만호의 험악한 기세와 서은우가 명백히 규칙을 어긴 상황을 보자 그는 언제 그랬냐는 듯 차갑게 돌아섰다. 나는 저자와 아무런 관련이 없소이다. 처음 보는 자요. 매정한 한마디를 남기고 김진사는 군중 속으로 황급히 사라졌다. 서은우는 순식간에 차가운 배신감과 함께 완전한 고립감에 휩싸였다. 구경꾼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지만 누구 하나 선뜻 나서지 못하고 멀찍이서 수군거리기만 했다. 박만호는 의기양양하게 서은우의 멱살을 움켜쥐었다. 괘씸한 놈! 네 놈 같은 좀도둑은 곤장을 쳐야 정신을 차리지. 그는 서은우를 땅바닥에 거칠게 내동댕이 쳤다. 흙먼지가 풀썩 일었다. 박만호가 허리춤에서 채찍을 꺼내들자 서은우의 눈앞에는 과거의 끔찍한 기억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관아로 끌려가던 아버지의 처절한 비명, 매질소리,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울부짖던 어린 자신, 극심한 공포가 그의 온몸을 짓눌렀다. 공포와 절망의 밑바닥에서 문득 병든 어머니의 애처로운 얼굴이 떠올랐다. 이대로 무력하게 당할 수만은 없다는 생각, 마지막 남은 한 가닥 자존심이 그의 가슴 속에서 꿈틀거렸다. 그의 눈빛이 가늘게 떨리며 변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이러지 마십시오 라며 애원하던 목소리가 점차 분노와 결의를 담아 단호해졌다. 제가, 제가 담장을 넘은 것은 명백한 잘못입니다. 허나 법도 없이 사람을 이리 대하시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가딤프지만 떨림 없는 목소리였다. 삼. 담장 아래의 외침, 서은우는 떨리는 다리를 딛고 간신히 몸을 일으켜 세웠다. 그의 해진 옷은 흙먼지로 얼룩졌고 뺨에는 시뻘건 손자국이 선명했다. 그러나 그의 눈빛만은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는 박만호를 정면으로 응시하며 이전과는 다른 단호한 목소리로 외쳤다. 설령 소인이 죽을 죄를 지었다 한들 그것은 마땅히 관아의 정식 판결을 따라야 할 일이오. 일개 나장께서 백주대 낮에 무고한 백성을 이리 폭행하고 능멸할 권리는 대체 어느 법도에 있단 말이오. 이것이 과연 대명천지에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절박함과 분노가 실린 외침은 담벼락에 부딪혀 주변을 순간적으로 침묵하게 만들었다.
박만호는 한낱 힘없는 선비라고 얕보았던 서은우의 예상치 못한 당당한 태도에 순간 당황한 기색을 보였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자신의 권위가 하찮은 백성에게 도전받았다는 생각에 더욱 이성을 잃고 격분했다. 그의 얼굴은 시뻘겋게 달아올랐다. 이, 이놈이 정녕 죽고 싶어 환장했구나. 네 놈의 그 방정맞은 주둥이를 당장 찢어놓겠다. 박만호는 길길이 날뛰며 채찍을 높이 쳐들었다. 그의 눈에는 살기마저 어렸다. 그가 서은우를 향해 달려들려던 순간 주변의 구경꾼들은 겁에 질려 비명을 지르거나 황급히 눈을 감았다. 서은우 역시 질끈 눈을 감았다. 피할 수 없는 고통이 덮쳐오리라 예감했다. 멈추시오. 벼락 같은 호령이었다. 낮고 위엄 있는 목소리가 군중을 갈랐다. 박만호의 채찍이 서은우의 어깨를 향해 날아들려는 찰나 모든 움직임이 정지된 듯했다. 군중들이 술렁이며 길을 터주자 남루한 행색이지만 형형한 눈빛을 가진 한 사내가 수하 몇을 거느리고 나타났다. 바로 미행 중이던 암행어사 이정현이었다. 그는 이 모든 광경을 처음부터 숨어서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다. 박만호는 암행어사의 출현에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얘졌다. 들고 있던 채찍을 떨어뜨린 그는 황급히 땅바닥에 엎드려 머리를 조아렸다. 어! 어사 나리! 소, 소인은 그저! 그는 변명을 늘어놓으려 했지만 두려움에 목소리조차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그때 서은우가 쓰러지면서 품속에서 어머니의 병세가 적힌 낡은 서찰과 반쯤 마른 약초 몇 줄기가 떨어져 나와 흙바닥에 뒹굴었다. 어사의 수하 중 하나가 재빨리 그것을 주워 이정현에게 건넸다. 이정현은 서찰을 찬찬히 읽어내려갔다. 그의 미간이 살짝 찌푸려졌다. 서은우의 절박한 사정과 박만호의 만행이 그의 머릿속에서 명확하게 그려졌다. 사. 심판과 새로운 시작. 암행어사 이정현의 얼굴은 싸늘하게 굳어 있었다. 그는 땅바닥에 엎드린 박만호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입을 열었다. 네 이놈 박만호, 네 놈은 백성을 보살펴야 할 나라에 녹을 먹는 자이지 백성을 괴롭히는 이리가 아니다. 어찌 감히 사사로운 감정으로 힘없는 백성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국법을 능멸하는가. 네 놈의 죄를 엄히 물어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할 것이다. 이정현은 그 자리에서 박만호의 파직을 명하고 의금부로 압송할 것을 지시했다. 박만호는 사색이 된 채 끌려가며 뒤늦게 후회의 눈물을 흘렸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그는 혹독한 곤장을 맞고 머나먼 변방으로 유배되는 신세가 되었다. 그의 폭정은 그렇게 막을 내렸다. 서은우는 어사의 도움으로 구사일생으로 위기에서 벗어났다. 이정현은 그의 효심과 불의에 굴하지 않는 용기를 가상히 여겨 내의원 의관에게 그의 사정을 전달하여 어머니의 치료를 적극적으로 돕도록 명했다.
또한 규장각의 의서를 열람할 수 있도록 특별히 허락까지 해주었다. 서은우는 어사의 은혜에 감격하여 몇 번이고 머리를 조아렸다. 자신의 작은 용기가 불러온 기적 같은 결과였다. 소동이 커지자 이미 군중 속으로 자취를 감춘 김진사는 훗날 자신의 비겁함을 곱씹으며 살아갈 것이다. 어쩌면 애써 그날의 기억을 외면하려 할지도 모른다. 구경꾼들은 뿔뿔이 흩어지며 그 젊은 선비 정말 대단하더군. 박나장이 드디어 죗값을 치렀지 등 각자의 평을 남겼다. 담장 아래의 외침 사건은 한동안 한양 장안의 이야깃거리로 사람들 입에 오르내렸다. 며칠 후 서은우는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궁궐을 나섰다. 비록 세상은 여전히 그에게 힘겹고 고단했지만